안녕하세요. 버저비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금요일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육 분입니다. 오늘은 한쪽에 십이만 원 그리고 십삼만 원 이렇게 이십오만 원 수익 실현해 놨고요. 일 퍼센트 안 되게 또 한 종목 물려 있는 거 있습니다. 그 매수가 근처에 있는데 이 종목이 또 어떻게 될지 다음 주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 영상 찍을 때마다 금요일 아침에 그날 것만 지금 제가 그 공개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좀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제가 강의 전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전체 계좌를 풀 공개를 합니다. 저는 뭐 이십 년치도 다 공개를 했기 때문에 공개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은데요. 제가 어떤 날에는 뭐 천만 원 가까이 수익 실현하기도 하고, 어떤 날에는 뭐 몇백만 원 수익 실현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손실도 볼 때도 있고요. 근데 저를 보면서 꿈을 키우시는 분도 분명히 계세요. 그런 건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죠. 근데 부정적인 영향을 좀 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한테 박탈감, 상대적인 박탈감 이런 거를 느끼게 하는 것 같아서 나중에 강의하기 전에 계좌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돈 얘기는 되도록 안 하는 게 진짜 좋아요. 저는 가족분들한테도 그렇고 친구들한테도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돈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를 버는데 뭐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근데, 근데 저는 이제 강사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라고 하죠. 그 조회수 어그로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위해서라도 가끔 뭐 큰 수익 보거나 큰 손실 보면 여러분들한테 그 계좌도 공개하곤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 제가 이 강사 또 유튜브라는 그런 직업을 하면서 직업상 갖는 특이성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돈 얘기, 계좌 얘기를 하고 계좌 오픈을 하는 거죠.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 저는 아무도 모르게 그냥 혼자 <laughs> 그냥 혼자서 그냥 하고 싶어요. 사실은 그 뭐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해봐야 좋을 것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나중에 강의하기 전에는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계좌 오픈을 해, 해야죠. 또 그게 저는 의무라고 봅니다. 강의를 하는 사람이 자기가 수익을 못 낼, 못 내면서 강의를 하는 건 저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야말로 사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앞으로도 강의 전에는 당연히 계좌 오픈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동안은 여러분들한테 계좌 오픈은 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아, 근데 또 안 하면 또, 하, 저 뭐 깡통 차서 안 한다고 <laughs> 그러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우 진짜 특별한 이벤트 있을 때 또 얘기를 안 하면요, 말들이 또 많이 나옵니다. 참 그래서 다 맞출 수가 없어요. 네, 그냥 제 기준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비만 치료제 관련주였는데요. 요번 주에는 이 종목이 그래도 수익을 제법 잘 내줬습니다. 수익률이 뭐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매수할 때도 한 삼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넘어왔고, 아침에 이렇게 팔 퍼센트 뜰 때 매도를 해서 한 저는 꽤 수익률이 괜찮았네요. 근데 많이 사지는 못했겠죠. 당연히 제가 이런 구간에서는 사실 그렇게 많이 사지 않습니다. 비중을 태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만 비만 치료제라는 그런 이슈가 있었고, 그날은 비만 치료제보다는 다른 뉴스가 있었죠. 하여튼 그래서, 어, 매수를 했던 거고 아침에 잘 팔았습니다. 그래서 대봉엘에스 수익금은 크지 않았는데요. 수익률로 승부를 봤다. 그리고 에이프릴 바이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이 저점을 깨고 여기서 또 반등을 잘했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이 점 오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보고, 어, 팔았습니다. 팔고 났는데 다시 여기까지 밀렸는데 이 구간에서 사야 되나 고민이 많았던 종목이 에이프릴 바이오, 바이오였습니다. 와, 여기서도 꽤 많이 반등이 됐어요. 거의 구 점 칠, 구 점 일칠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됐네요. 에코프로머티 <laughs> 여기 제가 구만 원에 샀다가 그냥 익절을 했습니다. 거의 수익도 못 내고 아침에 눌림을 줬다가 이 종목도 또 반등을 잘했네요. 한 칠 퍼센트 정도. 아쉽네요. 뭔가 좀 아쉬운 종목. <laughs> 근데 어제 제가 들고 있었던 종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을 아침에 눌림을 줄 때 이제 추가 베팅을 하려고 저 종목을 팔고 왔던 종-, 건데요. 그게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네, 에이비엘 바이오 어제, 어, 여기서 급락이 나올 때요. 아이엠 증권이라는 데서 뭐 진짜 엄청 매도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사실 에이엠 증권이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걸 저도 잘 몰랐어요. 근데 여기 구간에서 이 분 단위로 이십만 주씩, 막 십칠만 주씩 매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 딱 뜨는 거 보고 아이엠 증권의 정체가 뭘까? 일단 여기서 손실 없이 잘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들어갔는데 아, 이, 다 깨버리네요. 여기서부터는 또 아이엠 증권의 그 매도가 없더라고요. 여기서부터는 한국투자증권이 매도를 하면서 하여튼 올라올 때 욕심 없이 뭐 수익 실현을 했어요. 그 수익 실현이라기보단 익절을 한 거죠. 그리고 지금 일부 조금 들어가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이엠증권의 정체가 뭘까? 아이엠증권이 백삼십이만 주를 매도를 했는데요. 사모펀드가 백삼십이만 주를 매도를 했죠. 보통 한국투자증권이 프로그램을 이용한 검은머리 외국인 역할을 많이 하는데요. 어제는 기타법인 역할을 했었나 봐요. 그냥 이렇게 그냥 추정하는 겁니다. 추정. 근데 아이엠증권은 누가 봐도 딱 사모펀드라는 게 딱 눈에 띄죠. 그러면 장중에 아이엠증권이 사모펀드인지 어떻게 할 수 있나? 아이엠증권이라는 증권사가 좀 특이한 증권사잖아요. 우리가 흔히 보지 못하는 증권사인데 이렇게 대량 매도가 있었던 날을 딱 봅니다. 어, 삼십만 주 매도가 있던 날이 있었네. 공칠구육에서요. 쭉 내려보면 이렇게 삼십만 주 사모펀드에서 매도가 잡히죠. 그리고 그 다음날도 쭉 연달아서 매도할 때 보면 사모펀드로 잡히죠. 그래서 아이엠증권은 아, 사모펀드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장중에 눈치를 좀 채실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거를 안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알고 보면 알고 보는 거랑 또 모르고 보는 게 느낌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사모펀드에서 매도가 진행 중이구나, 그 정도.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그런 걸 유추해 보실 수 있다. 근데 어제 연기금하고 투신하고 이제 매수가 있었죠. 보험도 뭐 그렇고요. 현재도 지금 매수 중인데, 어, 좀 이따가 연기금하고 이 투신 매수가 늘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어제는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오면서 외국인도 매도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지금 프로그램 매수 중이어서 끝나고 나면 외인 기관 수급이 양매수가 될지 어떨지 그걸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한양행이 있었죠. 최근에 유한양행을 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매매를 못했어요. 높은 구간에서 잘 매매를 못하는데, 야, 이 종목이 여기 일조 사천억 정도가 터진 건가요? 그리고 급락을 한 다음에 다시 급반등을 하고 추세 상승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 종목을 볼 때 에이비엘 바이오가 저렇게 된다는 게 아니고요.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왔다가 한번 아침에 투매를 확 주고, 그리고 진짜 고점을 갱신한 뒤로 지금 멋지게 잘 가고 있어요. 근데 에이비엘 바이오는 또 어떻게 될지, 어, 저도 무척 궁금해집니다. 이 종목이 어떤 흐름일지. 금방 밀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또 잘 갔고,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 말씀드렸고, 대봉 엘에스, 에이프릴 바이오 말씀드렸죠. 그리고 한국가스공사를, 한국가스공사를 매매를 했는데요. 이 종목은 여기서는 이 퍼센트 손절했네요. 앞전에 이때 이 점 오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잘 수익 실현했고, 이때는 또 다 익절을 하고 넘어왔습니다. 확실히 종목을 골라놓고 아침에 이렇게 눌림을 줄 때 그 매수를 해주면 참 좋은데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구간에서 위에서 매수를 한 게 좀, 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아니면 다음날 눌림을 줄 때 사면 되는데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가 반등을 했네. 이런 종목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뭐 에이비엘 바이오도 아침에 저런 모습이었죠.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뭐 한 칠 퍼센트 반등, 에코프로머티도 그렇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루틴을 잘 짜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는 사실 상승하는 종목을 잘 보지 않아요. 그 전날 강했던 종목이 아침에 눌림을 줄 때 어디까지 눌릴지는 모르죠. 근데 뭐 지지와 저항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파드쌤이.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유심히 좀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뭐 저점을 깨기도 하니까, 전일에 저점을 깨기도 하니까요. 꼭 거기서 지지가 되는 건 아니니까 case by case잖아요. 그래서 계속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그런 그 종목을 보는 그 눈이나 스킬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주에 매매했던 내용은 다 말씀드렸네요. 에이비엘 바이오, 그 다음에 대봉 엘에스, 에이프릴 바이오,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매매했는데, 에코프로머티도 이제 매매했고요. 요 정도면은 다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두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 보면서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 절대 주식에서 환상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에서 진짜 뭐 월천 벌고 뭐 월 삼천 벌고 남들 다 그렇게 버는 것 같지만 사실 그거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그런 거 있죠. 저는 그게 가장 명확히 드러나는 게 축구라고 생각하는데요. 대한민국 국가대표가, 국가대표가 나가서 축구를 하면 시합 때 똥볼 한번 차잖아요. 그러면 아유, 쟤는 저거밖에 못하냐, 내가 가도 저거보다 잘하겠다, 이런 말 늘 하거든요. 어, 제가 유튜브 영상 찍을 때 보면 그런 댓글 굉장히 많-, 많이 달려요. 저거는 운이 좋아서 저렇게 된 거다, 매매를 저딴 식으로 하냐, 뭐 아니면 상단은 위험한 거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스물세 명인가요 엔트리가? 근데 하여튼 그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도전해서 뽑힌 이 사람들이 얼마나 실력이 좋겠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냥 공 한 번만 잘못 차면 손흥민한테도 뭐 그런 얘기 합니다. 뭐, 뭐 한 번 잘못하잖아요. 그럼 뭐 각종 비난이 많이 <laughs> 쏟아지는 게 축구에 이게 대표적인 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매매 못할 때 많아요. 그리고 진짜 저것밖에 못하는 사람이 뭐 <laughs> 유튜브를 찍을 자격이 있느냐 서부터 말들도 많이 하시는데, 그냥 음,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면 그냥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들 생각하고 맞춰가는 그런 재미, 어, 그리고, 어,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아, 이번 주에는, 음, 버저비터는 어떤 종목을 매매를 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최근에 거래대금 없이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들도 많았잖아요. 근데 딥페이크? 딥페이크죠. 예, 딥페이크 관련주들이 거래대금 없이 상한가를 들어갔을 때 버저비터는 했을까? 사실 뭐 그런 종목 못했어요. 거래대금 없는 종목 잘 못하니까. 그런 걸 했을까? 그런 거를 제 강의를 수강하셨던 분들은 한 번씩 맞춰보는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주에 수익이었는지 손실이었는지 정도만, 이번 주에는 그래도 크진 않지만, 어, 그래도 수익을 봤다는 거에 만족하면서 다음 주에 또 멋지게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어, 팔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팔월 한 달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구월 달에는, 어, 여러분들 멋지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구월 달부터 더 멋지게 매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